안녕하세요. 각성 삼 대장이 나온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나서 요번에도 역시나 모든 극악 콜렉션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극악을 돌아볼 텐데 그 전에 오늘 공카 공지를 이벤트를 한번 확인해봤더니 엄청난 이벤트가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 달 정도 진행이 되길래 보상을 봤더니 엄청난 보상들이 매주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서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첫날 보상인데 이 첫날 보상이 거의 가장 좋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지금 특별한 선택권을 주고 있어서 일단 이거를 먼저 선택해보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감사 특별 선택권이 이렇게 나와 있죠. 색깔부터 상당히 특이한 선택권인데, 자, 눌러보면은 <gasps> 사황을 선택할 수가 있는 사황 선택권을 받아서 구사황 하나랑 신사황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이미 다 사십인 녀석들이라서 자, 뭘 고를까 고민을 좀 해봐도 되겠지만 앞으로 나올 카일 조합을 위해서 아무래도 테오를 고르는 게 최고겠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유저들이 테오를 고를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우리 멋진 바람의 검 테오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오 소환! 자, 멋진 배경과 함께 우리 테오를 한 번 더 획득해서 벌써 잉여 테오를 한 세 번 정도 획득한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테오를 획득하게 되면은 또 장비를 또 착용해주면은 나중에 또 추가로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자, 그거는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멋진 각성 삼 대장 모든 극악 출발! 삼 대장이다 보니까 딱 세 명만 넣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극악이 난이도가 좀 있다 보니까 버퍼들이랑 각 요일별로 필요한 캐릭터를 이렇게 넣어서 다섯 명을 다 채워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보호진영에 쓰는 캐릭 같은 경우는 지금 세 가지 삼 대장 중에 녹스가 그나마 가장 좋은 딜량을 보여줄 것 같아서 보호진영에 딱 써서 일단 일 화에서는 파동으로 다 봉해버리면서 상당히 멋진 이펙트와 함께 물몸 두 명이 죽어버렸습니다. 세 명밖에 남지 않았는데 직사 추뎀을 활용해서 꽝 뱉어주면은 우리 헬레 해부도 한 방에 가버리죠. 자, 워낙 쉬워진 극악이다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피를 조금 더 깎기 위해서 참격을 또 한번 써볼 텐데 이때는 데미지가 더블로 들어가던 시기여서 피가 순식간에 깎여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요걸로 실명이 좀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은 검풍으로 추뎀을 넣으면은 실명이랑 관계가 없기 때문에 순식간에 우리 발키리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아름다운 발키리 하나 남았는데 투창으로 하늘의 발키리를 꿰뚫어버리면서 클리어. 화요일 같은 경우도 일단 동일한 버퍼를 사용해서 이렇게 덱을 짰고요. 뒤에 칼질을 좀 해주고 일단 요번에는 또 보호막 효과를 받기 위해서 빛의 방패를 딱 썼더니 역시나 영 데미지가 딱 떠주고 평타로 우리 오크 잡고 라니아까지 잡은 다음에 역시나 더블 데미지의 참격을 꽉 때려주니까 순식간에 죽어버렸습니다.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어글은 튀지가 않죠. 자, 오인 공격도 사뿐하게 막아주고 돌려버리면서 이 라운드 진입. 자, 요번에 또 파면의 시선을 먼저 이렇게 딱 썼더니 순삭이 돼버리죠. 삼 라 같은 경우는 지금 레오가 즉사 면역을 달고 있기 때문에 일단 녹스 스킬은 이 라에서 최대한 활용을 해주고, 검풍도 추댐을 꽝 꼽았더니 순식간에 삼 라운드 진입. 요번에 또 삼 대장이 이렇게 새로 나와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또 뽑는 우선순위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가이드로 또 추가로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고요. 요번 삼 대장들이 워낙 좋기는 한데 그래도 극악을 도는 용으로는 아직까지 리가 최고인 것 같아서 아무래도 우선순위에서는 아직까지 좀 리가 우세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나중에 가이드를 만들 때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명밖에 남지 않았는데 심판을 꽉 내려버리면서 화요일도 사뿐하게 클리어. 수요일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직사 면역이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눈 레이저 꽝 발사해주고 벌써 백룡밖에 남지 않았죠. 자, 백룡 같은 경우는 지금 턴감이랑 해제랑 다양한 스킬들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자, 물로 만든 곤봉이다 보니까 간질간질해서 자, 일단은 보호막을 이렇게 먼저 쓰고 일화로 들어가면 딱 좋겠죠. 자, 섬광신무 같은 경우도 간질간질하기 때문에 보호막을 뚫지도 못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광휘의 검으로 딱 잡아주고 풀피 상태를 유지한 가운데 이 라운드 진입. 여기서는 일단 금강불괴 같은 면역을 쓰기 때문에 역시나 파동으로 면역을 봉해버리면서 쿨증가까지 딱 입혀줬기 때문에 우리 팬더 잡아주고 역시나 더블 데미지 참격을 또 일화에서 활용을 딱 해주면서 이렇게 스님이 좀 버티긴 했지만 일단 여기서는 정의의 심판을 또 써봐야 되겠죠. 역시나 이 라운드도 상당히 간지러운 우리 곤봉이다 보니까 또 심판을 우리 좀비한테 정의의 심판을 내려버리면서 스님도 딱 잡고 벌써 마지막 라운드 진입. 여기서는 보호진영의 딜량을 최대한 활용해주기 위해서 자, 레이저랑 함께 먼저 클레오같이 파멸의 시전 한번 딱 써주고 피가 벌써 반 이하로 돼버렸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금강무게를 써서 상당히 저항을 하는 것 같지만 검풍은 면역을 전부 다 뚫어버리기 때문에 백룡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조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역시나 열심히 때려봤자 보호막으로 잘 막아줬기 때문에 투창을 꽤 뚫어버리면서 우리 고인을 한 방에 뚫어버렸습니다.
혼자 남은 백룡도 역시나 요번에는 아까 광해검을 썼기 때문에 현감으로 또 잡아야 되겠죠. 방금 평타가 한번 나간 것 같으니까 멋지게 우주로 봉해버리면서 지옥의 파동으로 지옥에 보내버리면서 좀비도 클리어. 목요일 같은 경우는 역시나 하나씩만 나오기 때문에 우리 멋진 사자를 일단 보호진영에 썼고요. 아무래도 지난주에도 목요일을 올렸던 것 같은데 그때는 약해 빠진 고인이었다면 이번에는 광락괴가 돼서 돌아온 우리 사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세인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귀여운데, 이 세인 같은 경우 최근에 글로벌에 또 세인이 나오고 레이드까지 같이 나와서 지금 글로벌에서는 상당히 핫한 우리 세인이고요. 국내 같은 경우는 지금 레이드 한 자리만 딱 차지하고 있을 뿐인 우리 이쁜인데, 패치 전 더블 참격을 딱 때려버리면서 순사. 드디어 삼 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삼 라운드 같은 경우는 우리 손오공의 저항이 막강하기 때문에 일단은 오래 버틸 수 있는 실비아랑 카르마를 썼고요. 우리 녹스 같은 경우도 방문은 잘 막아주는데 관통을 과연 잘 버틸 수 있을 것인지, 일단 관통도 잘 견뎌서 실비아는 좀비로 부활을 하고, 일단은 지금 나머지 스킬을 최대한 부활을 시키고 난 다음에 쓰기 위해서 일단은 다른 스킬들 활용해서 순삭을 해주고, 이렇게 분신이랑 같이 부활을 했을 때 일단은 파동을 또 딱 써주면은 분신이 순삭이 되겠죠. 지옥의 파동으로 우리 못된 원숭이들 다 봉해버리면서 또다시 본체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피를 조금 더 깎아주고 투창 쿨이 딱 돌아왔기 때문에 여기서 강력해진 우리 강락괴의 투창을 딱 던져주면은 각성 전이랑은 다르게 한 방에 클리어. 금요일은 다시 녹스를 보호진영으로 보내주고 앞줄에는 카르마를 썼고요. 일라 같은 경우는 하나씩 잡기 위해서 투창으로 가수 찔러버리고, 그 다음에 일단 피가 좀 깎였는데 일단은 보호막을 이렇게 딱 써서 역시나 빛의 방패 효과를 받은 다음에 요거 쓰면 에이스한테 들어올 텐데, 아, 에이스가 순식간에 지금 실피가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평타로 딱 정리를 하고, 자, 여기서 제대로 사용만 해주면 에이스가 살아남겠죠. 자, 일단 파동으로 이 턴 면역을 지워주고 쿨 증가까지 때려준 다음에, 자, 여기서 참격을 딱 때려주면은 이때 당시에도 더블 데미지였기 때문에 우리 존잘 존멋의 참격을 더블로 박아버리면서 약간 버티기는 했지만, 자, 요것도 우리 사자가 막아주기 때문에 역시나 가수는 가수일 뿐이죠. 자, 마지막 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최대한 스킬을 활용해주기 위해서 일단은 우리 카르마의 지원을 한번 받고, 카르마만 썼는데도 벌써부터 지금 고인 상태가 됐는데, 일단은 우리 파멸의 시선으로 고인 클레오보다 더 강한 눌러의 레이저를 활용해서 한 번 더 무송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바위 뽑기 같은 경우도 잘 막아주고 있어서, 아 근데 지금 네 명, 세 명이 기절로 들어갔죠. 자, 마무리 같은 경우는 정의의 심판을 때려버리고 반사로 삼천이나 피가 깎였죠. 평타로 클리어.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일단은 챈슬러를 공진해둬서 가장 잘 버틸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지금 루디 같은 경우는 방준으로 쓰고, 그리고 델론즈 같은 경우는 우열을 좀 빨리 깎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일단 아리의 데미지 같은 경우는 우리 룩이 다 막아줘서 일단 풀피 상태로 참격을 또 딱 써주면은 엄청나게 깎여버리죠. 자, 하지만 우리 각성 삼 대장 같은 경우는 지금 연타 데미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일단은 스킬을 한 번씩만 좀 돌려주고, 파동 같은 경우도 이 연타죠. 다 이 연타 딱 꼽아주고, 지금 아까 사 인 스킬 같은 경우도 보호막 때문에 피가 깎이지 않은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파멸의 시선도 일단 이 연타로 딱 들어가서 요 정도면은 일단 토요일에 각성 삼 대장 스킬들을 한 번씩 활용을 해봤으니까 이제 좀 빨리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각성 스킬 같은 것도 한번 돌려봐야 되겠죠. 자, 하이퍼 머리 같은 경우도 귀여워서 일단 검풍도 한번 딱 써보면은 추뎀이 들어가서 일 회 타격으로 인정. 뒤태 같은 경우도 뒷줄은 잘 막아줬어. 이제부터는 빨리 깎아봐야 되겠죠. 자, 주격으로 열다섯 번 딱 깎아주고, 우리 루디 같은 경우도 방준 플러스 십이 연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딱 꼽아주면서 버섯의 무효와 순삭. 자, 마지막 삼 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나머지 삼 대장의 스킬도 활용을 해봐야 되겠죠. 어, 지금 챈슬러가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 강락괴로 한번 살려주고, 관통이 들어올 텐데 과연 버틸 수 있을 것인지. 다행히도 보호막의 힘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속공이 약간 불안했는데 일단은 지금 요거 반격 나오면 큰일 나겠죠. 반격 들어오면 안 될 텐데 죽어버려서 아쉽긴 하지만 부활을 하는 우리 존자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토요일에 챈슬러를 써도 잘 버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스킬을 한 번씩 다 돌려봤기 때문에 이제 빨리 제압을 해야 되겠죠.
그래도 예전 영상이랑 비교하면 훨씬 시간 단축에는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딱 돌격 꼽으면서 속공 한 번만 더 나가주면은 사뿐하게 클리어. 드디어 마지막 일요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풍연을 관통으로 한 번에 꿰뚫어 버리기 위해서 우리 강락괴를 맨 뒷줄에 썼고요. 자, 일라 같은 경우는 우리 더블 데미지를 활용해서 순식간에 피를 좀 깎아주고, 지금은 패치가 됐지만은 이때 당시까지만 해도 빛의 참격이 엄청난 더블 데미지를 자랑해서 반사 데미지로 제압했습니다. 매 라운드마다 부활을 해주기 때문에 일단 반피 상태지만 이렇게 안정적으로 들어와서 기공탄 같은 경우도 딱 맞아봤자 부활을 한번 해주기 때문에 자, 피를 오히려 더 깎아버리고, 파동으로 또 쿨을 늘려서 자, 최대한 투창 스킬을 활용해 봐야 되겠죠.
어둠의 오한은
삼라에서 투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나머지 잡 스킬을 활용해서 실패가 됐고, 속공으로 잡아버리면서 드디어 투창 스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반감이랑 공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거 맞으면은 지금 피해량 감소를 받게 돼서 약간 불안하긴 한데, 자, 투창을 멋지게 꿰뚫어 버리면서 자, 고인들은 무조건 한 방에 꿰뚫어 버리죠. 자, 드디어 모든 극악을 삼 대장 플러스 도우미들로 클리어했습니다. 삼 대장으로 다 클리어했기 때문에 자, 마지막 최종 보상 같은 경우는 아스드 획득.